자, 이제 여러분들과 운동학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거예요. 해볼게요. 여기에 써있는 이 식이 우리가 운동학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만 이렇게 설명을 해줄게요. 운동학 방정식이라고 이렇게 쓰고 대신 조건이 있어요. 이 운동학 방정식이라고 하는 자체는 지금 어떤 조건에서 성립이 되는 거냐면 이거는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조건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조건을 등가속도라고 이렇게 쓸게요. 등가속도라고 하는 자체는 우리가 어떤 뜻인 거냐면 좌표축에서 여기를 가속도, 시간축으로 이렇게 그리게 됐을 때 등가속도, 가속도가 일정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기울기 자체는 똑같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가속도가 이만큼이라고 한다면 여기 기울기 자체는 기울기가 가속도예요. 여기 가속도 자체는 이렇게 일정하게 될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가속도는 영인 이런 운동을 우리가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이렇게 해요. 그리고 이런 식 그래프를 우리가 여기를 시간 가속도 그래프라고 하지를 않고 여기를 가속도 시간 그래프라고 해요. 가속도 시간 그래프라고 해요. 그래프로 그렸을 때 다음과 같이 이런 식이 되는, 되는 운동을 우리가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먼저 여기에 있는 식을 한번 쭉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들을 한번 해보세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생각할 수 있어요? 풀어볼 수 있어요? 또는 증명해 볼 수 있어요? 틀림없이 여러분들은 여기를 금방 증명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초기 어떻게 논리적, 논리가 전개되나 하는 정도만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디테일하게 해보세요. 먼저 여러분들은 여기서 어떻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냐면 여기에서 초기 먼저 어, 우리는 가속도의 개념을 배웠어요. 근데 가속도의 개념 중에서 평균 가속도라고 하는 걸 이렇게 배웠어요. 평균 가속도라고 하는 자체는 어떤 식으로 정의를 하고 있냐면 여기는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여기는 이렇게 가속도니까, 가속도니까 속도의 차분을 여기에 시간의 차분으로 이렇게 나눠준 거를 우리가 평균 가속도로 정의를 했어요. 그런데 여기를 우리가 다시 쓰게 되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차분이라고 하는 자체는 차분이라고 하는 자체는 나중치에서 초기치를 빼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시간의 나중치에서 이렇게 시간의 초기치를 빼준 게 되는 거고, 여기는 속도의 나중치에서 이렇게 속도의 초기치를 이렇게 빼준 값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 논리가 이해가죠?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 여기 초기 시간을 영으로 놓을 거예요. 초기 시간을 영으로, 영으로 놓으면은 여기를 단순하게 좀 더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속도의 입장으로 전개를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속도의, 나중 속도의 입장으로 쓰게 되면은 이쪽에 이렇게 되겠죠? 초기 속도가 이렇게 있을 테고, 그리고 여기 더하기를 될 테고, 여기는 영으로 이렇게 없앴기 때문에 이쪽을 곱해주게 되면은 우리는 여기는 가속도에 에이브이지라고 하는 평균 가속도에다가 시간의 나중치를 이렇게 곱한 값으로 쓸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만큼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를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이렇게 써도 상관이 없어요. 시간이라고 하는 자체, 나중 시간이라고 하는 자체는 우리가 초기를 영 초로 잡게 되면은 만약에 초기를 만약에 우리가 중간부터 만약에 십 초부터 이십 초 이렇게 논할 수도 있지만 십 초를 영으로 보내면 나중 시간은 십 초가 되겠죠. 크기는 서로 똑같죠. 왜냐면 이십 초에서 십 초를 뺀 거나 또는 영, 아, 십 초에서 영 초를 뺀 거나 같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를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플러스로 이렇게 해놓고 나서 바로 이 부분을 우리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그냥 시간으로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이 조건 내에서. 그리고 이쪽도 바꿀 수가 있는데 여기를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가 있냐면 지금은 여기는 평균 가속도예요. 근데 여기를 제가 이렇게 직접 순간 가속도로 이렇게 쓸 거예요. 이게 왜 가능할까요? 이유가 뭘까요? 여기 가, 가, 가능한 이유가 가능한 이유는 바로 위에서 말했던 등가속도 운동이라 그래요. 등가속도 운동이라고 하는 자체는 입자의 가속도가 일정한 거예요. 입자의 가속도가 일정할 때는 우리가 평균 가속도하고 이렇게 순간 가속도 자체가 값이 같게 돼 있어요. 같, 같아요. 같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를 이렇게 가속도로 놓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플러스로 쓰면 되는 거고, 이쪽은 초기, 초기 속도가 이렇게 있을 테고, 그리고 여기는 나중 속도로 이렇게 써주면 돼요. 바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증명을 하면 돼요. 이게 여러분들 처음에 나와 있는 일 번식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속도예요. 속도. 속도가 이렇게 V자예요. V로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첫 번째 식은 이렇게 유도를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식도 여기서 보면은 똑같아요. 두 번째 식이라고 하는 자체는 여기를 어떻게 유도를 한 거냐면은, 아, 그 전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요 그래프를 잠깐만 알아보고 갈까요? 그러면 여기에서, 어, 여기에서 한번 증명을 해보고 가죠. 아, 해석 기하학으로 설명을 해보고 넘어가죠. 그게 더 낫겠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나서 여기가 같다라고 그랬어요. 왜 같은지를 잠깐만 볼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놓고 나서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 여기에 있는 일 번식을 그래프로 그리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그릴 수가 있어요. 이쪽을 이렇게 놓고 나서 틀림없이 이만큼 뭐가 있었겠어요? 초기에 속도가 있었겠죠. 물론 지금 여기는 속도, 그리고 여기는 시간 그래프로 그리는 거예요. 여기가 속도 시간 그래프예요. 그래프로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 보면은 초기 속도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 브이아이라고 하는 초기 속도가 있고 영일 때 초기 속도가 있어요. 초기, 초기 시간에서. 그리고 그 뒤에는 에이티로 직선으로 이렇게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인, 움직인 그래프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어, 기울기는, 여기에는 기울기는 가속도를 뜻하는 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기울기는 가속도를 뜻해요. 가속도 A를 이렇게 뜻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여기를 분석을 할 때는 이렇게 그리고 임의의 점으로 잡을게요. 이렇게 놓고 잠깐 의미 부여를 하게 되면은 이만큼 크기는 뭘 뜻해요? 여기는 브이아이라고 하는 요각을 뜻하는 거죠. 그리고 이만큼 크기는 뭘 뜻해요? 여기도 점선으로 이어줘야 되겠네요. 여기는 에이티를 뜻하는 거예요. 에이티를 이렇게 뜻하고 이 전체 이만큼은 어떤 걸 뜻하는 거예요? 여기가 나중 속도를 이렇게 뜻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아까 제가 평균 가속도하고 가속도하고 등가속도 운동일 때는 같다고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여기 가속도라고 하는 자체는 가속도는 실제, 실제로 보면은 이거는 도함수 형태인 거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시간에 대한 지금은 속도니까 속도에 대한 변화율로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접선의 기울기가 나와요. 접선의 기울기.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임의의 점을 여기를 잡더라도 여기서 기울기를 그리면은 접선의 기울기니까 우리가 검은 색깔 기울기하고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이 점에서 기울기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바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두 값은 이렇게 같을 수밖에 없어요. 이 두 값은 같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이렇게 잘 이해를 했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이렇게 잘 이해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아, 물론 기울기는 지금, 지금 양의 방향인 거죠. 기울기는 양의 방향, 양의 방향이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일 번식을 이렇게 분석을 하고 이제 이 번으로 넘어가면은 이 번은 여러분들이 속도에 대한 식에서 구한 거예요. 이 번을 여기서 이 번까지 잠깐만 살펴볼까요? 그러면 이 번은 어떻게 구한 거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한 거예요. 먼저 속도에 대한 평균이라고 하는 자체는 여기도 속도에 대한 평균이라고 하는 자체는 틀림없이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될 거예요. 속도에 대한 평균은 요거와 같은 꼴이에요. 시간에 대한 차, 시간 간격으로 여기를 뭘 나눠준 거냐면 이쪽에서는 가속도일 때는 속도를 나눠줬지만 여기에서는 뭘 나눠준 거예요? 여기에서는 위치를 나눠준 거예요. 이렇게 위치를, 위치를 나눠준 거예요. 그러니까 변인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시간이 들어갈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이것처럼 논리전개를 할 수가 있겠죠. 이쪽은 x의 나중 위치가 되는 거고 x의 초기 위치가 되는 거고, 여기는 시간의 나중 시간이 되는 거고 시간의 초기 시간이 되는 건데, 여기도 우리가 똑같이 여기를 영 초로 이렇게 잡게 되고 이거를 나중 위치 쪽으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여기는 x의 나중 위치에서 여기 보면은 여기에 x의 초기 위치가 이렇게 있을 테고 이쪽을 넘기면은 여기는 맞죠? 지금 보면은 플러스 여기가 이렇게 평균 속도에다, 이게 속도예요. 속도에다가 여기는 이렇게 시간을, 이제는 시간을 그냥 한 번에 쓸게요. 여기서도 여기서 한 번에 썼잖아요. 이렇게 걷자 썼는데 지금은 이것처럼 한 번에 쓸게요. 이렇게 시간을 이렇게 써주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속도라고 하는 자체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 돼요. 속도라고 하는 자체는 어떻게 논할 수가 있냐면 옆에다 잠깐 쓰게 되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평균 속도라고 하는 자체는 평균 속도라고 하는 자체는 틀림없이 두 값을 더하고 그리고 이로 나눠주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속도의 문제니까 초기의 속도에다가 이렇게 두 값, 두 값이 나중 속도겠죠? 나중 속도를 이렇게 더하고 이로 나눠주면 될 거예요. 이 값을 여기에다가 대입을 할 거예요. 여기 값을 여기를 이렇게 지운 다음에 지운 다음에 여기를 여기다 이렇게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쪽은 x의 나중 위치가 될 테고 여기는 x의 초기 위치가 될 테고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이만큼 들어가면은 이분의 일이 있을 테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 아 여기에 브이아이 플러스 V 나중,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 시간이 붙는 꼴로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쓴 게 지금 여기 보면은 두 번째 식이에요. 두 번째 식. 그렇죠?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보기에는 두 번째 식을 이렇게 유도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는 여기는 어떻게 유도를 한 거냐면은 이쪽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도를 한 거예요. 일식을, 일식을 이식에 대입을 한 거예요. 여기서 보면은 일식을 이식으로 이렇게 대입을 해요. 그러면 일식이 어디 있었죠? 일식이 요거였었죠? 요거를 여기다 대입을 하게 되면은 나중 속도 쪽으로 이만큼 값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x의 나중 위치라고 하는 자체는 x의 초기 위치가 될 테고 여기는 플러스 이분의 일이 있고 여기는 속도의 초기치가 있고 이만큼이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플러스 v의 i에 여기가 아, 초기 위치가 있고 들어가면 여기에 들어가니까 v의 i에, 그렇죠? 플러스 여기가 에이티가 되는 거죠. 에이티가 이렇게 있을 테고 뒤에 t가 하나 더 있네요. 값을 대입을 한 거예요. 이렇게 놓고 보고 여기를 정리를 하게 되면은 x의 나중 위치라고 하는 자체는 x의 초기 위치가 이렇게 있을 테고 그리고 플러스 여기는 이가 되네요. 근데 앞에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약분돼서 v의 초기 위치가 나올 테고 뒤에 시간이 있으니까 시간을 곱해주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이분의 일에 에이티에 하나가 더 있으니까 제곱꼴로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말하는 여기서 말하는 삼 번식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쉽게 유도를 할 수가 있었죠? 이렇게 삼 번식까지 유도를 했어요. 자, 그리고 그 뒤에 우리는 여기를 다시 여기서 이렇게 넘겨보면은 또 다른 식이 몇 가지가 있는데 유도할 수 있는 데까지 잠깐 해볼게요. 다음 식은 여기는 어떻게 한 거냐면은 여기까지 이렇게 유도를 한 다음에 그 뒤에 우리는 이 식 자체는 어떻게 한 거냐면은 여기는 여기 눈이 엄청나게 지금 부셔요. 앞에 저, 저, 그 프로젝, 프로젝터가 엄청나게 밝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놓고 나서 여기 저 위에 있는 식은 어떻게 유도를 한 거냐면 일 번식, 일 번식에서 일 번식을 시간에 대한 입장으로 정리를 한 거예요. 그게 지금 보면은 요 뜻이에요. 이게 일 번식이, 일 번식이잖아요. 일 번식 이건데 이거를 시간으로 이렇게 정리를 한 거예요. 시간으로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이거를 이 번식에 대입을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다 말로 쓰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일 번식을 여기에서 시간 입장으로 정리를 해요. 그러면 어떤 꼴이 저기에 있는 것처럼 저기에 A라고 하는 자체가 이렇게 나중 속도에서 초기 속도를 뺀 꼴로 이렇게 나오게 될 텐데, 이거를 다시 어디다 대입을 한 거냐면은 이거를 이 번식에 대입을 한 거예요. 이에 대입 이렇게만 쓸게요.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우리는 다음과 같은 요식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게 진짜로 나오는지 한번 해볼까요? 여기까지 공간이 되겠네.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 번식이 어떤 거였죠? 이거였죠? 그러니까 여기다 x의 나중 위치는 요거니까 x의 초기 위치가 될 테고 플러스 여기는 이분의 일이 될 테고, 그렇죠? 그리고 이만큼 v의 초기 속도 플러스 v의 나중 속도가 될 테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t가 이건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놓고 나서 a의 v의 나중에서 v의 초기를 이렇게 나눠주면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놓고 나서 여기를 간단하게 표현을 하면 되는 건데, 지금 이만큼 부, 부분 보여요? 여기가 마이너스가 있고 플러스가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어떻게 돼요? 이거는 a 플러스 b의 a 마이너스 b인 거잖아요. 물론 거기에 가로를 붙여주면은 바로 구식을 이용해서 여기를 정리를 하게 되면은 x의 나중 위치는 여기가 x의 초기 위치가 이렇게 될 테고, 그리고 이쪽을 정리를 하면은 여기는 이렇게 되겠죠. 여기는 플러스가 되고 여기 이에이를 묶어줄게요. 이에이를 이렇게 놓고 여기는 좀 전에 말했듯이 나중에 제곱이 될 테고 여기는 초기 속도의 제곱꼴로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요 식에서 여기까지 쓸 수가 있, 있겠네요. 요 식에서 쓰게 되면은 V의 이렇게 나중 속도라고 하는 자체는 여기에 V의 초기 속도에서 이거를 요쪽 뒤쪽으로 넘겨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여기는 플러스 여기 이의 A에 이렇게 X의 나중 위치에서 X의 초기 위치 뺀 식으로 이렇게 돼요. 이게 저기에서 말하는 저쪽에 있는 그냥 사 번식이라고 할게요. 사 번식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나머지는 쭉 정리를 하고 여기 식이 하나 더 있는데 요 식하고 요 식하고 여기에 보면은 여기 다섯 번째 식하고 네 번째 식의 식은 차이점이 딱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여기는 초기 속도예요. 초기 속도를 알았을 때, 그리고 여기는 나중 속도를 알았을 때예요. 그 관계는 여기에는 플러스를 마이너스로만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여러분들은 그걸 이렇게 알면 되고, 이 식은 어떻게 유도를 하면 되는 거냐면 이거는 일 번식을 어디 쓸데 없을까요? 어, 다섯 번째는 여기다, 여기다 잠깐 쓰면 될까요? 보일지 모르겠네. 일 번식을, 일 번식을 가속도 입장으로 이렇게 써줘요. 일 번식을 가속도 입장으로 이렇게 바꾼 다음에 이거를 삼 번에 대입을 해요. 삼에 대입을 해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이렇게 하면은, 정리를 하면은 결과가 점점점 할게요. 이게 다섯 번째 식, 제일 아래쪽에 있는 여기에 있는 다섯 번째 오 번 식이라고 이렇게 쓸게요. 오 번 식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이렇게 한번 한번 해봐요. 한번 쭉 한번 해보면 금방 유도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가 운동학적 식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어요. 근데 이 운동학적 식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것처럼 여기에서처럼 가속도나 또는 시간이나 초기, 초기 속도나 이런 값들을 알아서 우리는 나중 속도나 또는 나중 위치 같은 것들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나중 속도, 나중 위치를 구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초기에 있는 정보를 가지고 바로 그걸 구할 수 있는 게 이것처럼 운동학적 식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운동학적 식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포물선 운동을 공부를 할 때도 그때도 쓰여요. 포물선 운동에서 초기 속도로 던진 거를 던진 거를 X축과 Y축과 성분으로 분해를 해요. 바로 이럴 때 바로 여기서 지금 배운 이 개념들을 가지고 우리가 활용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잘 이해를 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주제로 넘어갈게요. 다음 주제로 넘어가요.